여러분, 양식업에 종사하신다면 꼭 들어보셔야 할 정보입니다. 디오맥스로 전기 없이도 물속에 산소를 넣어보세요. 수중 생물들은 고수온, 적조, 유해 물질과 싸우는 보이지 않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심각한 위협은 무엇일까요? 바로 산소 부족입니다. 여러분의 궁극적인 해결책, 디오맥스를 소개합니다. 디오맥스는 Sodium percarbonate로 만들어진 타블렛 형태의 산소 발생제로 물에 닿는 순간 빠르게 산소를 발생시킵니다. 그 결과는 수중 생물의 생존율과 생산성 향상입니다. 디오맥스는 단순히 산소 공급에 그치지 않습니다. 유해물질을 적극적으로 감소시키고 해저 환경을 개선하여 수중 생물에게 더욱 건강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뿐만 아니라 병원성 박테리아를 억제하여 오랫동안 안전하고 무독성으로 효과를 발휘합니다. 디오맥스의 핵심은 바로 다재다능함입니다. 육상 수조, 가두리, 축제식 양식장 등 어떤 환경에서도 빠르고 안전하게 사용합니다. 작은 연못이든 대규모 해양 양식장이든 디오맥스는 믿을 수 있는 파트너입니다. 풍요로운 양식 환경을 위해 디오맥스를 선택하세요. 양식 생태계의 건강을 증진시키고 그 차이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DHbio로 문의하세요. 물의 생기를 되찾아주세요. 과학을 믿으세요. 디오맥스를 믿으세요.